네, 지금 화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APEC 씨이오 서밋 연설을 마치고 지금 퇴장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홍 기자, 먼저 이 연설 내용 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주요 내용부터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장시간에 걸쳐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미국의 든든한 우방국이자 친구라고 이제 연설을 시작을 했습니다. 좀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발전과 성과를 이제 공부하고 있다고 하면서 갑자기 이제 순방을 같이 온 미국 관계자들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마코 루비오 국무부 장관은 누구보다 시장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좀 표현하기도 했고요. 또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하고도 이제 긴밀하게 협상을 하고 있다고 얘기했고요. 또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도 소개했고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유에스티알 대표도 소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김정관 산업부 장관도 갑자기 이제 소개를 했는데요. 어, 김정관 산업부 장관을 향해서 까다로, 까다로운 무역 협상 상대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어, 한국을 강고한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라고 좀 평가하기도 했고요. 또 그 다음부터는 약간 국내용 이제 멘트가 좀 많았습니다. 어, 미국이, 미국은 죽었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가장 핫한 나라가 됐고 황금기가 시작이 됐다. 그래서 십팔 조의 새로운 투자가 이제 확보가 됐다. 이런 투자는 사 년 동안 지난 전, 전 정권을 좀 얘기를 했는데요. 사 년 동안의 투자보다 더 많은 투자를 이뤄냈고 주식시장도 최고의 성과를 내고 있다. 그래서 현재 미국은 역사상 가장 강한 경제국가가 되고 있다고 얘기했고요. 또 한 일곱, 여덟 개에 달하는 이제 나라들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고 밝힌 상황이고 에이아이 산업 그리고 자동차 산업도 미국이 주도를 하고 있고 고용률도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또 미국은 항상 가장 낮은 금리를 유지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하다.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연방 연준이 금리를 올리지 않는 이제 그런 시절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조업이 또 부흥되고 있고 석탄을 또 다시 부활시키겠다. 그리고 반도체 제조도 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모두 미국으로 돌아오게 만들겠다. 그러면서 이제 엔비디아 예를 들기도 했습니다. 대규모 공장을 짓기도 하, 지을 거고 더 많은 일자리가 엔비디아에서 창출될 거라고 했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첫 취임 시기보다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다면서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또 한국은 어, 미국과 굉장히 특별한 관계에 있다면서 조선 사업 얘기를 꺼냈습니다. 어, 조선 사업에 있어서 미국은 과거에 일 위였는데 이, 이런 명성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올 준비를 우리는 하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위대한 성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좀 했고요. 그다음부터는 전쟁 종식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많은 전쟁 종, 종식을 하고 자신이 문제를 해결을 했다. 그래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모든 동맹을 강화를 할 것이다. 또 이어서는 좀 선거 얘기도 했는데요. 어, 자신이 부정선거 개입, 부정선거가 개입할 수 없는 차이로 승리를 했다. 이만 표가 넘는 차이로 선거에서 승리를 했고 주당 백만 표 넘는 차이로 이제 승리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어, 전 정권을 또 의식한 듯이 성공을 오히려 억제하고 실패를 보상하는 그런 정권의 모습이 이제 지금은 아니다. 그리고 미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비즈니스하기 좋은 곳으로 변하고 있고 성과를 빨리 내고 세율도 낮추고 제도적인 부담도 가장 낮은 곳으로 어떤 행정부보다 지금의 미국 행정부가 규제 완화에 앞장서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쭉 계속 반복적으로 좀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미국에 진입하고 있고 어마어마한 규모의 투자가 계속되고 있는데 그러면서 아마존, 엔비디아, 티에스엠씨와 마이크론하고 저희의 현대자동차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 안보가 국가 안보와 같다면서 어, 시스템이 더 공정하고 지속 가능하도록 APEC 국가들과 노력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어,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분쟁도 자신이 해결을 했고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 전쟁도 조만간 종식이 될 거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또 관세 얘기를 한번 했는데요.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는 건 전쟁을 어, 중, 그 중단하라는 이야기, 메시지를 자신이 낸 것이라고 좀 얘기를 했고요. 어, 비즈니스 성공은 그 상대방의 의심을 불식시키는 것이라며 인도 태평양 지역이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고 어, 이 아름다운 도시 경주에서 새로운 우정을 쌓아가고 세계를 열어가고 있다면서 공정하고 일관되고 일반적인 상식이 통하는 인도 태평양 시대를 열겠다는 말로 장시간의 연설을 마쳤습니다.
홍 원장님은 <laughs> 트럼프 대통령의 이 장시간에 걸친 연설 중에 어떤 부분에 좀 주목하셨습니까?
네. 어, 주목은 이분이 지금 저, 저 삼선을 위한 국내 유세를 하는 중인가 <laughs> 그런, 그런 생각이 들고 들었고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정말 철저하게 어, 자신의 정책에 대해서 시, 자신의 정책을 신뢰하고 자신의 정책을 합리화하기 위한 모든 어, 그 미사여구를 다 구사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여기가 APEC이라고 해서 아, 아시아 태평양 전 지역의 국가들 기업과 국가 지도자들이 참석하는 데인데, 이들의 공통적인 관심사에 대해서는 거의 얘기를 안 하고 미국의 얘기를 주로 하고, 어, 바이든이 안 되고 자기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번영이 됐다. 또 그리고 자기 개인적인 치적으로서 국제 평화를 얘기했는데, 국제 평화는 그래도 다 좀 관심들은 다 있겠죠. 아무래도 국제적인 얘기니까. 근데 그것도 이제 자기가 평화를 주도했던 내용들을 다 얘기하면서 거기, 거기 결부해서 관세로, 관세를 이용해서 평화까지도 자기는 자, 이끌어냈다. 그리고 관세라고 하는 것이 에, 그동안에 있던 불공정 교역을 공정하게 만드는 그런 조, 그 좋은 국제사회에 어떻게 보면 정의를 구현한 셈, 셈이다라는 식으로 합리화를 하면서 그리고 많은 발전과 투자를 이끌어내서 미국이 튼튼해진다. 미국이 튼튼해져야 여러분들도 좋을 거 아니냐. 근데 다들 거기에 공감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미국 같이 잘 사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 그리고 뭐, 어, 계속해서 뭐 하는 얘기는 미국의 국내 국민들이라고 하면 상당히 관심을 가질 얘기들은 많이 얘기를 하고, 어, 그랬는데, 어, 전체적인 이 공동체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제일 피했던 얘기는 이제 자유무역에 대한 뭐 평 같은 건 자유무역이 나쁘다 좋다도 안 하고 아예 언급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미국이 제대로 안 된 나라에서 제대로 된 나라로 자기가 바꿨는데, 그래서 미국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고 그게 모두에게 다 좋다. 뭐 이런 식의 논리를 이제 펼치는데, 어, 그 또 뭐 아직도 노벨 평화상에 굉장히 그 관심이 많은 듯이 예, 그 하나하나를 다 그 자기 분쟁 해결한 걸 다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말레이시아 가서 캄보디아하고 태국하고 그 평화회담 서명하는 것도 본래는 더 일찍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라 그래서 <laughs> 날짜를 맞춘 거거든요. 그래서 말레이시아 총리하고 같이 서명식을 지켜본 건데, 어쨌든 뭐, 어, 우리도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동맹이라고 해서 어, 같이 뭘 한, 한다, 우리에 대한 특별한 배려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미국이 잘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한국도 조금은 생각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이 정도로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미국인데 미국이니까 잘해야 된다, 그거는 이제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적어도 트럼프 앞으로 남은 삼 년 기간 동안은 에, 미국도 일반적인 나라랑 같이 대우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시급히 우리가 해야 될 게, 제가 그 저 국정기획위원회 있을 때도 전시작전권 전환도 서둘러야 된다라고 하는 게, 동맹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우리한테 더 잘해주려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럼 언제든지 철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너무나 많이 의존하고 있으니까 의존을 줄여서 우리가 자립을 한 상태에서 그런 경우가 당하더라도 그런 경우를 굳이 뭐 주한미군 철수나 이런 걸 바라진 않지만, 한다 그래도 우리가 나름의 우리 독자적인 힘으로도 국가 안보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작전, 작전 지휘권조차 없어가지고요. 어떻게 갑자기 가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방비를 늘려서 이렇게 전, 전시작전권도 가져오고, 또 우리의 자강력을 대통령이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우리 자, 자강력을 키워야 되겠다. 우리가 강해야 국제사회에서 대우받지, 그렇지 않으면 대우받지 못하는 어, 각자 도생의 시대가 그대로 그대 온 것 같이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한 것 셈입니다.
지금 원장님 말씀하실 때 보면 옆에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경주 박물관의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홍신영 기자, 여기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진행될 예정이죠, 지금.
네, 맞습니다.
예.
그 한미정상회담은 지금 보이시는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은 예술의 전당에서 그 서밋이 열린 장소지요. 트럼프 대통령 일행이 탄 차량들이 이동을 했다고 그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네. 그 경주박물관은 굉장히 늦게 이제 회담 장소가 공개가 됐습니다. 여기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경찰은 최고 경계 단계인 가포 비상을 발령을 했거든요. 모든 경찰이 이제 비상대기 상태에 들어간 상태였고요. 하루에 경주에 일만 만 구천 명의 경찰력이 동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순찰차 이백여 대가 스물네 시간 회담장 주변 등을 돌면서 철통 경계를 하고 있고요. 또 주요 관광지에도 경찰 인력이 배치돼서 치안이 한층 강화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곳이 회담장이자 보니까 회담장 주변에는 이제 경찰 특공대와 장갑차, 헬기까지 출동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상회담장 바로 옆에 있는 숙소 건물에서 회담장이 좀 회의장이 내려다 보인대요. 그래서 모든 객실의 외부인 투숙, 투숙이 지금 막혀 있고요. 옥상 출입도 통제가 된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안전하게 이제 무사히 끝나야 하기 때문에, 끝나야 하기 때문에 회담 장소가 가장 마지막에 또 회담을 앞두고 공개가 됐습니다.
원장님, 지금 이제 정상회담이 곧 있을 예정인데 아무래도 관심이 관세 협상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원장님이 트럼프 대통령이 서밋 연설을 한 것에 비춰봤을 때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짐작을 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거 연설 자체보다도요.
예. 예.
어, 지금 양측이 생각하는 간극이 너무 커서 어, 요는 그래도 우호 관계는 아직은 계속되는 것 같아요. 다행히. 예, 그렇지만은 오늘 그 타결된 합의문이 그 관세, 그러니까 투자 부분에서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은 듯이 보이, 보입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연설에서도 조만간에 타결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이 일종의 우리에 대한 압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게 타결되는 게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는 게 아니거든요. 타결보다도 내용이 앞으로 우리가 지켜야 될 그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시점보다도 타결 시점보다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용을 미국이 사실 너무나 억지를 부리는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타결한다 그러면 저는 굉장히 그 내용을 빨리 들여다보고 싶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 외환보유가 사천이백억 달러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입금해라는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인데 이게 우리 외환보유의 팔십삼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인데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돈이 일 년에 이백억 달러밖에 안 되는데 삼천오백억 달러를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도저히 뭐 대통령이 강력히 하려고 해도 못하는 내용입니다. 못하고 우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아마 삼백억 달러 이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양측의 의견이 대립하는 게 미국은 팔 년 동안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를 내라. 그래서 이천억 달러. 그래서 삼천오백억 달러의 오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입금하라. 근데 우리, 우리 측 주장은 칠십억 달러로 십 년을 하겠다. 그래서 칠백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는 삼천오백억 달러의 이십 퍼센트까지는 하겠다. 처음에 오 퍼센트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는 늘려준 거예요, 우리도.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이다라고 이제 하는데 칠십억 달러면은 우리의 그 외환 사정도 안정을 가져오면서 생각한 것 같아요. 칠십억 불이 아니라 한 백 불 정도라도 되면 저는 좋을 것 같은데 이백, 이백억 달러 넘어가면 우리 외환 시장이 흔들리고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데 이거 다 무너집니다. 다 무너지고 투자 다 빠지고 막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동맹이라 그래도 우리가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다가 이제 투자처를 정하는 것도 미국, 미국이 자기네가 정하겠다. 우리가 돈을 내는데 <laughs> 어떻게 거기가 정합니까? 상의라도 해야죠. 그다음에 이익 배분도, 이익 배분도 나누는데 공평하게 상업적으로 나눠야 되는데 이 미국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네, 오늘 협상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원장님 말씀이셨습니다. 홍 원장님은 이쯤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감사합니다.